여기는 방법이 없습니다. 갈 길이 없어요. 그냥 드래곤 그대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됩니다. One two three. 여기서 one two three. 자, 이에 이는 이겨야죠. 에이스 너무 사기 아이가. 에이스 너무 사기 아이가. 돈 주시면 됩니다. 입금해 주시면 돼요. 갖고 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유! 한 번 더 타이가. 한 번 더 콤프로스트. 아유! 자, 이 점은 이겨야죠. 이 점은 이겨야죠. 돈 주시면 됩니다. 입금해 주시면 돼요. 갖고 와 주시면 되겠습니다. 호랑이 기운. 아유! 여기서 변하고 형님들 여기서 선동열, 여기서 포포스 커브 팔에 팔팔 팔팔. 야, 염색이 하십니다. 인출이 하셔요. 염색하셨습니다. 야, 염색 잘 됐으면 그러면 하, 끝났는데. 염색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시 한 번 더 드래곤. 아유! <laughs> 자, 이제 삼십 분 지났으니까 형님들 뭐지? 삼 점에 삼삼 삼, 팔, 팔, 가짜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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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전무, 아유, 아사카무, 아유, 마순 있네, 아유, 한 명에 천칠백, 아유, 아유, 아유.